자, 이번에는 귀마고요. 귀마 대 귀마. 한번 잘 둬보겠습니다. 아, 자, 초반이 중요한데 제가 살짝 뭐 잘못 두나 봐요. 이게. 이게 뭐 최국수 포진인가요? 네, 최국수 포진이군요. 그럼 일단 찾기를 열고, 그러면 이쪽 사 넣겠죠? 지금 병을 못 여니까 한번 달라고 해보고, 가고 이 포장, 그냥 궁틀죠. 그런 다음에 일단 이렇게 하고, 그럼 포로 막, 막아야 되겠죠. 어, 저렇게 하시네. 자, 이분 다 이거 수 보고서 하신 건가? 착착착이네. 음, 그런 다음에 이쪽 포로 막겠다. 그러면 일단 이 자리에 빠져야겠네요. 이쪽 포로 막네. 네, 그렇게 하세요. 그러면은 때리고 할 때 장군. 자, 한번 해, 해볼게. 모르겠어요. 예. 지면 지는 거죠 뭐. 자, 장군. 자, 또 장군. 자, 또 장군. 자, 모르겠습니다. 이거 <laughs> 과감하게 더 볼게요. 아, 자꾸 과감하게 안 두고 막 다 지우니까 장기가 안 좋아져 이게. 이거 반복장은 누가 할 수 없는 건가? 자, 또 한번 장군. 어, 장은 많이 나좋네. 이분이 이 장이 많이 더, 더 보셨나봐. 이렇게 착착착 대응을 요거까지 다 보시고 그냥 일단 이 초차가 이 자리 잘 간 것 같아. 나중에 차장도 한번 쳐볼 수 있고. 자, 그러면은 장군. 응? 야, <laughs> 이거 뭐야? 계속 그렇게 하시겠다? 자, 그럼 이, 이긴 거 아닌가? 이거 뭐야 이게? 자, 이분도 이거 병 안 주려냐? 끝까지 계속 이렇게 하시네. 자, 그럼 이거 어떻게 돼야 돼요, 이걸? 아, 이거 장치해야 되나요? 아, 이게, 이게 또 아, 아니구나. 아, 이게 또, 이게 또 아니네. 자, 일단 장군 모르겠어요. 어? 그렇게 막나요? 자, 그럼 살짝 이렇게 해볼게요. 이거 뭐. 아, 이거 뭐, 이거, 이거 실패하면 망하는데. <laughs> 다 죽었어요, 지금 제가 지금. 그죠? 이거 실패하면 망해요. 성공해야 할 텐데. 천궁하는구나, 이분이. 이렇게. 자, 이분도 뭐, 기세상 물러지, 물러나지 않겠다. 아.
그러네. 아무것도 아니네. 아, 나만 잘못 떴네. 아, 저만 잘못 떴어요. 이거 어떻게 돼야 돼? 내 상만 죽었네. 이런 이런 이런. 이렇게 해야 되나? <laughs> 요거 때리네 또. 아, 거기서 좀 더 볼걸. 급하게. 급, 급하게 뒀나. 괜히 그냥 기분만 냈네. 뭐 실속이 하나도 없어. 자, 그 다음 하에서 어떻게 막을까 이거. 이게 수가 안 되네. 안 돼. 예, 이분 고수분이시네. 딱 중요할 때 오래 보시고 하는 거 보니까 또. 요런 거 이따 방송 끝나고 한번 복귀 좀 천천히 해봐야겠어요. 방송 때도 복귀를 너무 시간이 할애할 수 없잖아요. 간략히 하기 때문에 그랬었는데. 자, 뭐 병으로 상 잡는 수, 포로 맞때리는 수, 뭐 그런 게 있죠. 이분도 안 물러 쓴다면 포로 맞때리면 차장, 궁 틀겠죠. 또 포장. 자, 이러면 음, 자, 이렇게 한번 장을 쳐볼게요. 뭔가 뜨기 떼야 돼, 그죠? 자, 이분이 엄청 숙고 끝에 포를 딱 넘겼네. 병으로 상도 안 잡고 면포로 마도 안 잡고 이수를 택했어요. 그럼 일단 저는 뭐 안 죽으니까 뭐 맞뜨면서 포장 한번 불러야겠죠. 또 마가 또 상 때린 맛도 있고. 야, 하하. 이거 뭐 포 넘어도 차 잡긴 잡는데 이게 낫겠네. 요걸 때려보죠 뭐, 요걸. 자, 이분이 참는 수를 택하셨구나. 같이 과감하게 대응 안 하시고. 장기 유튜브 중에 이렇게 과감하게 막 두는 장기 막 지더라도 박용환 프로님 이걸 잘하시더라고. 자, 그러면은 야, 이것도 고민 되게 많네. 이렇게 장치면은 이쪽 장치면은 저도 좀 볼게요. 아. <laughs> 장군. 자, 일단 이거 하나 대시킨 해야겠네. 대하고 이렇게 장치면은 이렇게 장치면은 이렇게 막죠. 장치면은 이렇게 되나요? 자, 이거 어느 쪽 장군 치야 돼? 마가 왼쪽 오른쪽. 오른쪽 하면 <laughs> 참 알쏭달쏭하네. 오른쪽 장치면 삽 이렇게 파겠죠. 차장 친다. 궁틀. 모르겠어요. 이거 어디가 날지. 아, 좀 그냥 감각치로 더 봤는데. 자, 일단 이거 때려겠죠? 느낌은 왼쪽 장이 나을 것 같아요. 오른쪽 마장보다도. 아, 이거 워낙 마장기한테 깨진 거 이거 귀마한테 분풀이 하는 건가 이거. 자, 좀 볼게요. 이거 뭐가 좋을지. 마가 이렇게 한다.
이 차장을 때리라고요? 그럼 마로 막고 포 넘기면 또 상 나와서 요거 한 이유는 이제 이 포로 요걸 때려보려고요. 자, 좀만 볼게요. 이거 중요한 부분인데 이거를 다 풀렸네. 예, 다 풀렸어. 별게 아니에요 지금. 예, 그래봤자 영 점 오 점이네. 아, 이거 뭐 안 되네 공격이. 뭐 외통장 나올 듯하지만 안 나오네. 잘 막으시네. 자, 이분도 왜 이렇게 잘 치. 자, 과감하게 더 볼까요? 과감하게. 요거 때린다. 잡는다. 차장. 멍군. 포로 말 때리라고요? 그러면 궁으로 잡잖아요. 포로 사 때리면 어때요? 포로 사 때리면 궁으로 잡죠. 그럼 차장. 아이, 모르겠어요. 에이, 지면 지는 것 좀 때려볼게요. 아이고. 이렇게 되나요? 아, 이거 어떻게 돼야 돼? 아, 지면 지는 게요. 아, 저렇게 막네. 잘 막으시네. 꾸역꾸역 잘 막으시네. 자, 이번에 또 요렇게 해보고요. 아까 장이라서 안 돼요. 장이라서. 장이라서 차가 말을 못 잡아요. 그래서 일단 궁을 틀은 거고요. 그 다음 이제 포 걸리니까 뭐 차로 지키면 이제 이쪽 마가 딱 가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 수가 될 것 같은데. 한번 과감하게 해봤거든요. 아, 아까 과감하게 안 해가지고 장 져가지고. 네, 그렇게 하죠. 그러면 이렇게 가는 겁니다. 자, 이거는 약이 없을 것 같은데. 네, 이렇게. 아.